최근 남양산지역주택조합 탈퇴 환불 소송 원고조합원 승소 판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문제가 있다면 법대로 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법대로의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정미진 변호사입니다. 남양산 주택조합은 양산시 물금읍 동면 석산리 이백팔십일 번지 일원을 사업시행구역으로 하여 약 오백오십삼 세대의 아파트 조성 사업을 시행하기 위하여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조합입니다. 해당 조합은 사업이 더 이상 진행되지 못하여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하지 못할 경우 조합원이 본 조합에 기납부한 조합원 분담금 전액의 반환을 보장한다. 계약 후 십이 개월 이내 창립총회를 개최하지 못할 시 상기 조합원이 본조합에 납부한 조합원 분담금 전액의 반환을 보장한다 와 같은 내용의 안심보장증서를 작성하여 교부하였습니다. 법원은 이 현장에서 교부된 안심보장증서를 두고 총유물 처분행위에 해당하는 것으로 조합규약에 정한 내용이 있으면 그에 따라야 하고 정함이 없으면 조합원 총회의 결의에 의하여야 하는데 그러한 총회 결의를 하였다고 인정할 증거나 자료가 없으므로 결국 이 사건 환불보장약정은 무효에 해당하고 따라서 이 사건 조합가입계약도 무효라고 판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피고조합은 부당이득 반환으로 원고에게 원고가 납부한 분담금과 지연손해금을 지급하라는 원고 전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여러분이 납입한 몇천만 원 단위의 돈 그냥 인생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시려면 그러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포기할 돈이 아니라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가장 빠르게 소장 접수하세요. 소송 없이 아무도 그 돈 안 돌려줍니다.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방치한 사람은 구제받을 수 없습니다. 가장 나중에 가입한 분들이 가장 먼저 소송해서 가장 먼저 돈 받아가시기도 합니다. 행동하는 자만이 구제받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변호사 사무실은 성공보수라는 것을 받습니다. 대부분 서초동 업계 관행적으로 승소 판결이 나오는 때 확정되면 소장에 적힌 청구금액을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의 성공보수가 부과됩니다. 그 성공보수 안 내면 어떻게 되느냐? 어제까지 나를 위해 소송하던 변호사가 오늘은 나에게 성공보수 내놓으라고 소송 거는 원고로 돌변하게 됩니다. 저는 승소 판결 받고 끝이 아니라 그 판결을 집행권한으로 집행해서 실제로 돌려받게 되는 돈, 여러분이 승소 판결 받아 실제 통장에 꽂히는 돈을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 성공보수를 받습니다. 여러분이 돈 못 받으면 저도 성공보수 안 받습니다. 마지막까지 책임감 있는 변호사 정미진 변호사에게 피해구제 맡기십시오.